잘 봐. 이렇게. 이렇게. 어, 나한테 오네? 어? 시담시담. 엉덩이 만지는 거 좋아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와.
네.
아, 이동하자. 어.
나가자. 자, 착한 손은 다시 원래 있던 데다 반납합시다. 어, 그거 넣었어?
이거 여기.
나가. 나가 나가 나가. 토끼 안 무서워.
아니 그쪽 아니야, 저쪽이야, 반대쪽.
가.
어디가?
길 왔잖아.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기 길 막혀서 안 돼.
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응?
다들 아, 성현이가 네 발 밟았어.
왜?
아.
토끼 너무 귀여워. 가까이 보니까.
선영이, 어? 준식이랑 잘 대화가?
응.
아, 그래.
서현수 맞아 누나 여기? 모자 쓰신 분 여기 여기 맞아?
어, 맞아.
했으면 안 했잖아. 정민쌤.
자기로 양을 구경했어.
선생님, 선생님 종이 종이쌤이 없네요. 아. 저기 있다.
어?
어. 니네? 어.
와우.
정탁이 무슨 무슨 띠야 돼? 정탁이?
종땡이?
어.
수혁이 와유.
정탁이 그 뭐, 무슨 띠야? 무슨 띠야?
성환이. 성환이 무슨 띠야?
가.
어, 나비가 엄청 많네.
관세 많다.
영건아 여기 나비 많다.
어, 나비.
나비 찍었어? 영은아?
어, 닭이 있네.
밖에도 있어, 은빈아.
오고개 오고개. 원래 먹다.
안 먹어.
어, 저거 뭐냐? 저거 뭐냐?
염소.
염소야?
어.
엄청 많아.
어? 여기 밖에 나온 것도 뭐야? 어? 염소겠지. 어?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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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싸운다, 둘이.
정태가 일로 와봐. 저기 좀 봐.
여기 있다, 염소 밖에.
염소도 있어.
네. 네.
어, 저기 밥 먹고 있잖아요.
뭐 주는지 하고.
저기. 야, 이거 뿔 좀 봐라. 어, 이거
야, 내가, 내가.
지연이 요거는?
아, 야, 염소 아니야.
뭐
양이야.
요거.
좋아할걸?
염소, 염소. 염소 여기.
염소죠, 염소. 뿔 좀 봐요. 이게 수컷 같아.
아까 그거는?
수컷 같아.
착한 손으로 만진 거는?
아, 그거는 토끼 만질 때 그 장갑만한 그 막대기 그 뭐래, 그냥 보기만 해요.
좋아해?
아, 앞에 있죠, 바로 앞에. 돼지 아니야? 앞에 있네. 저거 무형이네.
여기도 양도 있네. 에? 양 같은데? 여기도 양이 있네.
영 있네. 영 있어요. 영 있어요. 귀엽지?
<laughs>
네. 네. 양 있어요, 양.
온다.
야.
무서워. 무서워.
와, 이거 봐라. 어, 와, 이거.
어.
염소야?
어, 이 새끼 이거 이 어민가 봐.
엄매야?
어, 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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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한번 보자. 어, 저거, 저거.
어디? 어? 나왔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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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바깥으로! 나왔어!
저기에서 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왔어, 네. 한 마리 뭐야?
여기 소 있다. 어, 소.
뭐야?
그때지 뭐네?
먹이.
먹이?
어, 먹이. 양, 양, 먹이.
자, 봐봐요, 여러분. 이제 먹이 주기를 할 건데
먹이 주기 한다는데.
뭐 여기다가 손발에다 이렇게 대고 줘야 돼.
네.
안 그러면 얘네가 끌고 들어간대. 알겠죠?
네.
네.
줄 때 여기다 이렇게 대고 줘야 돼요. 알겠죠?
네.
여기다 왔어요.
종태이 들었어?
네.
어떻게 주라고 그랬어, 이거 원장님이?
한 번 위에다가.
선반에다 이렇게 대고 줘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대고.
네.
그럼 얘네가 이렇게 와요. 알겠죠?
네.
네.
자, 받은 사람은 뒤로 빠지시고.
네.
자, 바구니 놓치면 안 돼요.
바구니 다시 반납해야 되는 거니까 놓치면 안 돼요. 받은 사람은 나오세요.
다른 사람 가서 먹이 주세요. 나와.
받은 사람은 나오라고 그랬잖아요.
잡고 있으래요. 얘도 줘봐, 연건아, 얘.
예?
야, 칠십육 번.
칠십육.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왜 나한테 와? 알아서 들어가네. 어? 어. 이게 참. 종태가 어, 너를 먹을 주려고 온 거야? 선바레트 이렇게 다 먹은 거야? 아, 이렇게 주면 되겠다. 그래야 편해. 아, 예요. 맛있게 잘 먹네요.
저기요, 사람들이 먹이 주고 있는데 여기에도 먹이. 야, 얘 진짜 잘 먹는다. 어. 와, 씨. 응? 배부른가? <laughs> 어, 더 먹고 있어. 어, 배부른가 보다. 잘 가.
어, 그 지영이 잘하네. 그렇지, 지영아. 그렇게 주는 거야.
예? 안 먹나 봐. 종태, 먹이 다 준 거야?
맞나? 글쎄, 모르겠네.
근데 나와서 먹고 있는 거,
어, 우리 저기 아기 염소 앞에 줄까? 이리 와봐.
에? 뺏어 먹는 게 어딨어? 아, 선영아, 오빠가 먹이 주고 있는데, 어? 방해하면 어떡해?
영근아, 나 내가 밥 받았다.
남았네. 더 줘.
선생님, 받았어요.
저희도 반납하세요. 가지실 분은 저기에다 반납하세요.
칠십육 번, 아까 먹이. 그거 아니야?
어떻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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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온 거예요?
에? <laughs> 어, 뺏어 먹으려고 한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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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양아.
염소 안 근데.
네, 왔어.
아가, 아가.
고개 좀 들어봐, 혜성 씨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괜찮아.
좀만 더 들어줘. 고개.
괜찮아. 괜찮아.
네.
아유.
<laughs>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유.
다 먹었어, 이제 어, 다 먹었어.
우유, 우유, 우유. 없어요.
여기 갖다 줘.
네?
너 다 들어먹었잖아.
저기 갖다 대...
누구?
잠깐만.
누군데? 어? 여자. 대현아.
어? 이건 뭐냐? 돼지? 멧돼지예요?
던지는 거야.
먹이는 던져서 주, 주라는데?
저거처럼 남남남남이야? 툭이야 툭?
아, 이거 그냥 돼지네. 멧돼지가 아니고. 이거 먹이는 어, 던져서 주라는데.
네, 부장님. 아,
던져서 주래요, 던져서.
네 시 이후에 한번 방문할게요.
멧돼지야?
그냥 돼지. 저기 돼지. 어. 그냥 그냥 돼지 같아.
와, 얘 진짜 크다.
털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선생님? 원장님. 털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랬겠죠? 얘네들이 여기서 털 싫어하는 거야? 아닌가?
어, 여기 아까 봤는데 소, 소 맞아요. 아까 와, 아까 왔거든요.
그게 한우야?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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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었네요, 원장님. 보여자는 거.
졌어.
듬뿍 쓰네.
어? 뿌리 있는 거 수과 같, 수과 같던데. 아, 불 좀 봐.
가까이 하면은?
가까이 가면 모르겠네.
뭐야? 어디서 있나? 삐있다고.
이거 젖소. 우유가 나오는 젖소.
들어가서 먹네?
엄마, 아가. 아가.
응, 많이 먹어요. 얘가 여기 들어가서 먹네.
막내야, 어, 사진 찍었어?
어딨어?
<laughs> 저기 봐봐. <laughs>
지는?
송아지?
내가 찍어줄까?
젖소 어딨어? 젖소?
젖소 이거야. 이거 젖소인데 우유, 우유 나오거든요. 우유 짜면은 우유가 나와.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어, 여기 파리 물었네. 어, 파리 물어, 물어가지고.
쟤네가, 쟤네가 뿌리일 수 있어.
뭘 온 살림을 다 가져왔어. 이게 뭐야? 커피야?
저는 포장하면 어쩔까? 잠깐만, 잠깐만.
영준아, 여기 젖소야? 여기 젖소야?
미안해.
언니들 뒷받침했어, 얘가.
어? 젖소가 왜 색깔이 다르지? 정태, 더워? 덥냐? 아, 땀 좀 봐라.
어, 냄새나.
우리나라, 우리나라 토종소야.
얘 물이다, 이거 물.
예.
가자.
갑시다.
여기 개, 강아지 있지? 어? 애연아! 선배님한테 보내잖아! 여기 있어! 저는 여기! 안 돼! 유모차 왜 타? 애기야? 애기지? 유모차 타, 이제. 유모차 타, 장난이야.
얘네들 뭐야, 얘네들.
유모차 타면 안 돼. 그러면 애기, 뭐, 뭐, 뭐,
아니, 물어봐, 영근한테. 영근한테 물어봐.
뭘 물어봐?
뭐. 왜 유- 유모차 타도 타, 타 탄대.
이,
유모차 경현이가 유모차.
유모차 왜 타?
애기야, 그러면 애기, 애기 되는 거야.
아니.
하면은 애기야.
아니. <laughs>
애기 되는 거야, 유모차 타면.
네, 바이킹 갈 거야?
여기 놀이기구가 어딨어?
있었잖아, 아까 이, 이 입구 쪽에 오다가 있었잖아, 바이킹.
여기, 여기 바이킹 있겠니?
미니, 미니 바이킹 있잖아, 아까.
어이가 없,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없네.
있었잖아, 아까 바이킹, 미니 바이킹.
아, 그거는 어린애들이 타는 거 아니야?
맞아. 애들도 성인이도 될 수 있어.
뭐?
아, 나 그런 거 안 타.
에, 이, 이거 맛있겠지? 영근아, 이거는?
소스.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보이고.
대요이 감자도 맛있겠다.
어?
대요이 감자.
어, 맛있어.
어디에 가는 거야?
어, 여기 화장실이 있네.
어.
화장실 그, 음,
자, 화장실 다녀오실 분 다녀오세요.
네.
그리고 여기서 물이나 음료수 사 먹을 사람 자유롭게 사 먹어도 돼요.
네.
저쪽 가서 가서 물어보세요.
카드, 카드 돼요, 여기? 네.
예. 나도.
네.
여기 뭐,
아, 빔지 있다, 빔주.
응?
여기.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음료수.
팝인, 팝인주 돼. 이거, 이거 돼요?
음료수 안 사, 예은아?
주역도 되네.
음료수 여기서. 들어가면 돼, 안에.
주역도.
음료수 있어. 여기.
실라씨?
어, 근데 우연히 이거 뭐야?
어! 둘.
아, 딸기?
어, 음료수 뭐 사. 여기 있잖아, 음료수 콜라 같은 거. 어.
동혁이 너 뭐 먹을 거냐?
젤리. 여기.
자, 됐어 그럼.
와, 키링 좀 봐라.
다 사. 마음대로 사도 돼.
여기 콜라 있어, 사장님, 콜라.
이거 봐, 오빠. 아, 친구야.
뭐 친구야?
친구들!
어.
어디 사지 마.
계산해야지. 아, 잠깐만.
애들 빼고 이거 다 애들 거, 애들 거.
여기서 계산.
다 애들 거라고.
이거 애들 거야.
사람 없어. 아니, 사람 있어.
네, 사나 다 애들 거라고, 애들 거. 안 된다고 애들 거, 누구 애들 거라고, 애들 거.
전,
여기서 안 해, 계산.
나 화장실 갔다 올 동안만 잠깐 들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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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야?
뭐라
기다려요.
자.
영은이 뭐 먹어?
나?
귀엽게 먹어?
예, 예.
나 냉장고.
어? 그러면 딸기 먹을까?
딸, 딸기야.
어?
집에 없는 거 이걸로 할까?
아, 이렇게 하나 보다. 저거, 저거 좀.
나도 이렇게 될까?
이거, 이거, 이까지.
어떻게 할까? 이거 해야 해?
너가 알아서 해. 어, 선영아, 어.
자, 산 사람들은 나와서 저기로 가세요. 구매한 사람들은 나와요.
왜 안 돼?
저기 가요, 저기.
아니, 그 주문이 안 되는 거야.
난 이거, 이거 귀엽게 해.
치킨을
귀엽게. 나 딸기 해.
안에서 해준다는데, 여기.
그럼 안에 가서 기다려.
커피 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물 먹어 물. 물 먹어 물 사줘 물.
음료수만 살까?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
잠시만. 샀으면 나오세요.
나와서 저
나와서 저기 의자로 가세요.
아바, 동태가.
아.
아, 피카츄잖아. 아, 그거 사냐? 다 큰. 혜선이 누나, 아, 뭐 어떤 거 사게?
나?
어.
머리통 살 건데 여기는 없어.
머리띠. 저기 있는 거 뭐야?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귀엽게 먹어.